안녕하세요, 야너주 김파고입니다. 빅히트엔터테인먼트 공모가 끝났는데요. 오늘 시월 팔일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청약 환불금이 계좌에 들어왔습니다. 많은 투자자분들이 이 돈으로 주식시장에서 주식을 살지 아니면 다음 공모주를 기다려야 될지 고민하실 수 있는 상황인데요. 빅히트엔터테인먼트 청약이 시작되기 전에 빅히트엔터테인먼트 공모에 백조 원 넘게 몰릴 거라는 기대와 다르게 빅히트 공모에는 오십팔조 사천억 원이 몰리면서 기대에 좀 못 미쳤습니다. 과연 공모주 시장은 정점을 찍은 걸까요? 환불받은 금액을 어디에 사용해야 할까요? 빅히트 이후의 공모주 시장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공모주 시장의 끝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유로는 이천이십일 년에 예정된 대형 아이피오들이 공모주 시장을 뜨겁게 달굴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인데요. 이천이십일 년을 기다리고 있는 대형 아이피오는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엘지에너지솔루션, 크래프톤, 카카오 시리즈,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등이 있습니다. 시월 칠일 발간된 에스케이증권 먼슬리 아이피오 리포트에 따르면 앞으로 공모를 기다리고 있는 기업가치 일조 원 이상의 대형 아이피오가 여섯 개나 남아있고 예상금액은 칠십팔조 원, 공모를 이십 퍼센트만 한다고 가정했을 때는 약 십오조 원 이상의 공모 금액을 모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국내 아이피오의 연도별 공모 금액 추이를 살펴보면 가장 정점이었던 이천십칠 년 공모 금액이 팔조 원이었는데 이천이십 년 삼 분기까지 아직 공모를 이 점 팔조 원까지밖에 하지 않아서 최근 오 년 내에 가장 높았던 이천십칠 년에 턱없이 못 미치고 아직 공모주 시장이 정점이라고 보기에는 여력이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공모주가 상장되는 건 결국 주식시장인데요. 주식시장이 올라야 공모주 열풍이 지속될 텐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주식시장이 이천이십 년보다 더 상승할 거라는 대세 상승론 관점에 동의하고 있습니다. 제가 참고하는 대표적인 투자자분들은 그간 방송에서 지속적으로 언-, 언급드린 것처럼 인피니티 투자자문의 박세익 전무님, 이베스트투자증권의 윤지호 센터장님, 그리고 대신증권의 이경민 팀장님 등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공통적으로 올해보다 내년에 주식시장이 더 밝아 보인다고 지속적으로 얘기하고 계시는 분들입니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에 백조 원 증거금이 몰릴 수도 있다던 기대와 다르게 실제로는 오십팔조 원이 몰렸는데요. 이번 주 초 빅히트가 청약을 하기 전에 뉴스들을 살펴보면 백조 원이 몰릴 수도 있다, 일억만 넣어도 한 주를 받는 게 현실이 될 수 있다 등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청약에 백조 원이 몰릴 수 있다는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이런 주장에는 여러 가지 근거가 있었는데요. 백조 원 전망의 근거로 먼저 증권사 씨엠에이 잔고가 역대 최고치를 기록했다. 그리고 빅히트 청약을 겨냥해 새로 출시된 공모주 펀드에도 하루 만에 이천억 원이 모집되는 등 시중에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백조 원의 증거금이 몰릴 수 있다, 이런 주장이었는데요. 실제로 표를 살펴보면 카카오게임즈, 에스케이바이오팜의 경우 청약 사 일 전 씨엠에이 잔고가 오십구조 원, 오십오조 원이었는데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의 경우 육십이조 원이 몰려서 이천이십 년 대형 아이피오였던 이 두 아이피오의 증거금을 뛰어넘을 것이라고 예상했던 겁니다. 시장은 최소 육십조 원에서 최대 백조 원이 몰릴 수 있다고 봤었는데 실제로는 카카오게임즈보다도 천오백억 정도 낮은 오십팔조 사천억의 청약을 마감했습니다. 물론 오십팔조 사천억은 엄청나게 많은 수치였던 게 코스피 공모주로는 최대였고 시장 전체로는 카카오게임즈에 이어 두 번째로 높은 금액이었습니다. 오십팔조 원이라는 어마어마한 자금이 몰렸음에도 예상보다 부진했다는 평가를 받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부진했던 이유로 먼저 너무 공모주 시장이 과열돼서 일억을 넣어도 한 주밖에 받을 수 없다는 우려가 커졌고 이에 따라 소액 투자자들이 청약을 포기했다. 두 번째, 비티에스의 아미 팬들이 참여해서 증거금이 몰릴 것이라고 기대했지만 실제로 청약에 필요한 자금 여력이 부족했을 수 있다. 마지막으로 구월 이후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커지면서 사람들의 심리가 악화됐고 공모주가 너무 고평가라는 논란이 있어 청약 타이밍이 좋지 않았다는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실제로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유월 말 청약을 받은 이후에 지속된 공모주 열기 속에서 최근 시장에 이상과열 징후들이 포착되고 있는데요. 이상징후 첫 번째는 공모주를 철회하는 상황이 구월에 연이어 두 번이나 발생했다는 점입니다. 구월 이십일일 한국투자 주관이었던 파나시아가 공모를 철회했고 구월 이십삼일에는 미래에셋대우가 주관하는 퀀타매트릭스가 공모를 철회했습니다. 그간 공모주가 천 대 일의 경쟁률을 넘으면서 투자자들의 돈을 많이 모았던 상황에서 이런 공모주 철회는 공모주 시장에 금이 가기 시작했음을 보여주는 하나의 사례였습니다. 두 번째로 공모가를 하회해서 시초가를 형성하는 종목들이 지속적으로 발생했는데요. 구월 이십사일 날 상장된 미래에셋대우가 주관한 원방테크의 경우 공모가가 오만 사천삼백 원이었는데 시초가는 사만 팔천구백 원으로 시작해서 사만 삼천칠백 원에 끝나 공모를 받았다면 수익률이 마이너스가 되는 상황이 발생했고, 오늘 상장된 넥스틴 역시 공모가가 칠만 오천사백 원이었는데요. 시초가는 칠만 삼천삼백 원으로 시작해 아직 종가가 결정되진 않았지만 역시 마이너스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공모주 시장에 이상 징후들이 감지되면서 제 채널에도 댓글로 이번 공모에는 참여하지 않겠다는 분들이 조금씩 눈에 띄는데요. 저는 공모주 시장이 지금 잠시 멈춰 있을 뿐 유동성의 열풍 속에 앞으로 열기는 지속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관련해서 이천이십 년 시월 칠일에 발간된 에스케이증권 중소성장기업 분석팀에서 내놓은 에스케이 먼슬리 아이피오 자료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당 보고서의 주요 내용은 구월에 상장한 종목들의 수익률은 양호했고 수요 예측을 진행한 업체 또한 여섯 개 중에 다섯 개의 공모가가 밴드 상단 이상에서 결정돼서 공모 시장에 대한 높은 관심이 지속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또한 신규로 상장하려는 기업의 수가 지속적으로 증가해서 현재 심사 승인 검토 결과를 기다리는 업체가 무려 오십이 개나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에 대어급이라고 평가받는 기업들의 공모가 줄을 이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상장 목표 중인 업체 중에서 기업 가치가 일조 원을 넘을 것으로 평가하는 업체가 엘지에너지솔루션, 크래프톤, 카카오뱅크, 카카오페이, 카카오페이지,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시장의 풍부한 유동성을 바탕으로 공모주의 열기는 지속될 거라고 평가했습니다. 조금 더 내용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월부터 심사 청구 건수가 매우 높게 유지되고 있어서 삼월에는 네 개에 불과했던 아이피오 심사 청구가 사월에는 스무 개, 그리고 사월 이후로 지속적으로 높은 수치를 나타내고 있고 구월에 상장된 종목의 수익률 역시 대체적으로 양호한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어급 업체들의 공모를 바탕으로 유동성 장세가 지속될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여섯 개의 기업들의 기업 가치를 합치면 약 칠십팔조 원으로 이 중 이십 퍼센트 정도가 공모 금액으로 모집한다고 했을 때 공급 규모는 십오조 원 정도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는 최근 오 년간 아이피오 시장이 제일 뜨거웠던 이천십칠 년 상장했던 종목들의 총 기업 가치가 삼십오조 원, 공모 규모가 팔조 원이었던 점을 감안한다면 이천이십일 년은 최근 오 년 중에 가장 공모주 시장이 뜨거운 한 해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 시월 칠일 현재 한국거래소로부터 심사 승인을 받아서 상장을 기다리고 있는 기업들이 오른쪽 표에 정리되어 있는데요. 저는 이 중에서도 네패스 아크와 교촌 에프앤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공모주 시장이 정점에 치달았다고 생각하는 데는 바로 경쟁률이 역대급 경쟁률을 이루면서 공모주 시장에 참여해서 얻을 수 있는 예상 수익이 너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이는 막대한 유동성과 저금리를 바탕으로 시중에 유동자금이 매우 많기 때문에 자금을 최소 사 일 혹은 일주일만 사용하고도 일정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공모주 시장에 이런 돈이 몰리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하지만 공모주 시장이 경쟁률은 높아졌을지언정 아직 최고 피크라고 보지 않는 건 바로 공모 금액이 오 년 최대치였던 이천십칠 년 팔조 원에 비교해서 현재 삼 분기까지 이 점 팔조 원으로 공모 금액 기준으로 보았을 때는 정점을 찍었다고 보기가 어렵고, 이 얘기를 들으면 아니 지금 이천이십 년에 내가 공모주 열풍이 분다고 신문기사에서 자주 봤었는데 공모 금액이 왜 이렇게 낮지 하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공모 금액은 말 그대로 기업의 시가총액이 아니라 아이피오를 통해 모집하는 초 매출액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스피 시장에서 가장 큰 아이피오였던 에스케이바이오팜 경우에는 공모로 모집한 자금이 공모가 기준으로 산정되기 때문에 구천오백억을 모집했고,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역시 공모가 기준으로 구천육백억을 모집했습니다. 반면 공모 금액이 높았던 이천십육 년과 이천십칠 년을 살펴보면 이천십육 년 아이피오 대어였던 삼성바이오로직스의 경우에는 공모 자금으로만 이조 이천억을 모집했었고, 이천십칠 년 대어였던 넷마블의 경우에도 공모 자금으로만 이 점 육조 원을 모집했습니다. 영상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일 년에 예정된 아이피오로 아래와 같은 여섯 개의 기업들이 십오조 원을 모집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이천이십 년 삼 분기에 이 점 팔조 원의 공모를 모집한 건 정점이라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최소 팔조 원에서 십오조 원 사이의 공모 금액을 모으는 공모주 시장의 열기가 지속될 것으로 판단하는 이유입니다. 물론 이렇게 공모주 시장의 열기가 지속되려면 당연히 주식시장이 지금보다 더 올라야 지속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저는 기본적으로 이천이십일 년 주식시장은 이천이십 년보다 더 좋아질 거라는 대세 상승론에 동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스크 요인을 생각해보면 공모주 시장이 언제까지 열기를 지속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주식도 수요와 공급의 함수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공모주라는 건 주식시장의 공급을 지속적으로 늘리는 상황이고 주식시장의 수요는 이를 사려는 유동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모주 열풍으로 인해 많은 기업들이 공모를 통해 상장될 경우에 주식시장의 주식 공급이 늘어나고 현재 시장에 풀린 막대한 유동성들이 소진되거나 회수되는 시점이 오면 결국 공모주 열풍도 끝나게 될 것입니다. 다만 저는 그 시점이 이천이십일 년이라고 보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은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시장에 기대에 못 미치는 증거금을 모으면서 과연 공모주 시장이 정점에 이르는 거냐, 아니면 아직도 공모주 영-, 열기는 지속될까에 대한 이슈에 대해 살펴보는 영상이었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